내 인스타그램을 본 사람은 알겠지만은 내가 이 맥심 여기 이 촬영을 갔다 왔지? 근데 있잖아, 내가 이제 와서 말하는데 맥심 내가 굉장히 서운해. 내가 진짜 굉장히 서운해. 이게 이제 맥심 11호로 November 11호로인데 내가 왜 서운하냐? 맨 처음에 이제 연락이 왔어. 응? 나를 맥심 11호로에 싣고 싶대. 내가 얼마나 놀랐겠어. 이 맥심도 맥심이지만 요걸 본 사람은 알지. 특히 뭐 군대에서나 뭐 요걸 본 사람은 알겠지만 이제 여기 나오는 모든 남자 모델분들이 보통은 이 진짜 이 아리따운 이쁘신 진짜 모델분들 요 양 사이드나 혹은 뭐 뒤에나 뭐 앞에 이렇게 같이 사진을 찍거든. 그것도 이제 뭐 비키니를 입는다든지 아니면 무슨 뭐 약간 뭐 속옷 차림이라든지 뭐 그런 걸 해서 이제 같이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사진을 이쁘게 딱 찍는 그런 걸 내가 좀 많이 기대했나 봐. 어? 기대를 내가 많이 했나 봐. 그리고 이제 맥심 쪽에서 나보고 올 때 편하게 오래. 그냥 편한 차림으로 오라는 거야. 난 그래서 당연히 편한 차림으로 가면은 요 맥심에서, 어? 요 맥심에서 막, 어야. 요 맥심에서 나를 이렇게 좀 머리라든지 이런 걸 좀 막 가꿔주고 막 옷도 좀 입혀주고 그렇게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화보를 찍는 줄 알았는데 있잖아. 근데 진짜 내가 입고 간 그대로 찍더라. 내가 입고 간 어딨어? 와, 이거 누구야, 여자? 장난이다. 오, 이거 보여줘도 되나? 오야. 그래, 이런 분들은 이렇게 화장도 하고, 어? 옷도 이쁘게 입고 이렇게 아무튼 뭐 잠깐만, 내 거 어딨어? 이봐, 이거 길바닥에 앉은 거야. 길바닥에. 진짜 그냥 길바닥에 앉아서 찍은 거야. 어? 진짜 입고 간 그대로. 어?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. 어? 너무한 거 아니냐고. 나도 좀 이렇게 좀 해주고 그럴 줄 알았는데 이거 봐. 어? 이봐, 이봐, 이봐. 난 진짜 그냥 날로 찍혀서 날로. 어? 여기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랑 비교했을 때 나만 날로 찍혀서 나만. 와. 야, 좀 그렇다 이거. 너무 야하다. 아무튼 그래도 우리 에너자 및 햇번들 덕분에 이렇게 맥심 11호로 사내 연애편 또 찍고 왔는데, 사실 나는 뭐 이거를 해본 적이 없지. 단 한 번도. 응? 일하느라고. 주 7일 멈추지 마 이거 하느라고 내가 이거는 아니지. 그래, 일 때문이 아니지. 이것 때문이었을 거야. 내가 예전에도 얘기한 적 있지. 내가 만약에 진짜 짠나게 잘생겼으면은 애초에 이 주 7일 이거 안 했겠지. 딴 거 했겠지, 딴 거. 아마 이분들이랑 화보를 찍고 있지 않았을까. 걔 중에는 내 여자친구도 있었겠지. 아, 진짜.
잘생긴 게 짱이야. 잘생긴 애들은 이 카톡 같은 것도 문자가 꽉 차 있대. 이렇게 못 읽는데 다. 나는 항상 빵개인데 잘생긴 애들은 그렇게 바쁘대. 어? 아우 진짜 바쁘고 싶다. 아무튼 뭐 맥심 11호로 그래 많이들 사주자. 그래야지 다음번에는 이런 분들이랑 내가 같이 옆에서 이렇게 사진도 같이 찍고, 응? 하지 않겠어? 다음에 맥심에서 불러줄 때? 어? 아 진짜 너무 억울해 맥심. 응? 어쩜 아, 나 그렇게 몰라. 어? 아무튼 요 맥심 불러줘서 고맙고 조금 고맙고 우리 에너자 및 햇번들 정말 항상 너무 고마워. 우리 모두 맥심 및 에너자 및 햇번들 주치를 멈추지 마.